안녕. 저희는 지하철을 타고 신천지를 갈 거예요. 한별 언니가 춥다고 해서 지금 안에 나시까지 입었는데 지하철 너무 더워 진짜. 왜? <laughs> 너무 뭐지? 대사에 충실한 동작이었어. <laughs> 너무 흔들려. 어디 가요? 신천지 가요. 여기 에스컬레이터. 아, 6번이었네요. 6번이래요. <laughs> 이렇게 옆에 카페가 쫙 있어요. 완전 쫙. 사람들 다 피해가는 거지? <laughs> 이거 그지? 뭔가 느낌이 그래. 기분 탓인가?
너무 좋아요.
그니까. 저 언니 망토 입은 언니. 다음 주가 할로윈이라서 요크인 척 한번 해봅니다. 상해 오면 꼭 이 분수대 앞에서 사진을 찍어줘야 돼요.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너무 많다 진짜. 싫어. 예쁘다. 저희는 감자튀김이랑 안 넘어가. 시저 샐러드랑 메뉴가 엄청 많네요. Mac and cheese를 시켰습니다. 저희는 이거랑 이거를 시켰어요. 이거는 망고 맛인데 지금 망고 없고 유자 맛만 있다 해가지고 유자 시키고 이거는 이게 유자라고 했지? 맞지?
샐러드가 먼저 나왔습니다. 시저 샐러드.
짠 먼저 할까요?
아, 그럴까요?
근데 여기 뭔가 턱살이 잘 보이는 각도 같아. 이 병이 뭔가 바뀐 것 같아, 병도. 이 잔도 바뀐 것 같아, 뭔가. 페트병? 페트병 반절 위에 자른 것 같아, 뭔가 이상해. 병이 뭔가 병도 바뀌었어요. 이거는 파인애플 맛. 여기는 그렇게 달달한 거 추천을 해달라고 했는데도 그렇게 달진 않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다 약간 도수가 있는 것 같아, 이게. 여기 맥주는.
튀김을 시켜버려가지고 한별 언니가 화났어요. <laughs> Mac and cheese.
나 조금 먹겠네. 맛있겠다. 맛있지? 언니 끄덕? 좀 더 할까? 맛있어. 더 맛있어. 맛있어. 여기 맥주는 진짜 강추. <laughs> 너무 맛있어.
강추!
강추!
결국 감자튀김을 다시 시켰습니다.
소원 성취. 감자튀김.
먹어보세요.
저는 진짜 여기 감자튀김 아니면 안 먹거든요.
어떤가요? 만족, 만족.
Oh my god, 리얼.
괜찮아.
이거 보세요. 러시아에서는
뭔가 오줌 같냐? 아니, 이거보다 뭔가 이게 더 오줌 같아, 진짜.
이게 더 오줌 같아. <laughs>
진짜 오줌 색깔이야, 이게.
러시아에서는 토스트 이러면서 그 소망을 빌어, 소망을. 이건 짧게. 토스트. 우리의 우정을 위해 위하여.
이래서 우리가 친구예요.
어.
그냥 감자튀김 먹어. 진짜 맛있어.
네.
아, 이거는 ranch 소스 아니야.
이거는 뭐,
Ranch 이게 맛있어. 마요네즈.
아, 그럼 살 먼저 찌는 느낌이다, 근데.
진짜 이거 봐, 여기 크림 좋아서.
갑자기.
와, 그만해?
바쁜, 어.
<laughs> 오랜만이다.
그래도 이제 1년도 안 남았어요. 저희 유학생활이.
얼마 남았지?
진짜. 11, 12?
Oh my god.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거는 이번 학기도 반절이 지나갔다는 거. 그럼 이번 학기가 벌써 반이나 끝났어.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저희가 마신 맥주는 이 두 개. 뭔가 아쉬워서 한 잔씩 더 시켰는데 이게 무슨 커피 맛인데 커피가 아니라 무슨 <laughs> 사약 같은, 아니 한약도 아니고 거의 사약 수준의 색깔인데 이 색깔이?
한약. 중요.
이거는 꿀?
아, 꿀맥주.
꿀맥주, 꿀맛 나는 거래요. 이건 맛있을 것 같은데?
냄새도 좋아.
짠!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야.
아니, 맛있어. 진짜 약간 커피 냄새가 나는 것 같고 맛있어요. 색깔은 엄청 써 보이는데 맛있어요. 진짜.
나도.
예상 외로 맛있어. 강추. 이번에는 한별 언니가 시킨 꿀맛 나는 맥주를 마셔보겠습니다.
맛있다. 커피 맛이 나.
이거 많이 마셔본 맛.
이거는 흔한 맛인데, 이거 되게, 되게 독특해.
많이 많아서 흔한 맛. 맥주도 맛있어요. Boxing Cat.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언니랑 둘이 오랜만에 여기 와서 얘기도 많이 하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니 근데 진짜로 한 장소에 있는 데는 되게 편해. 편하지 않냐 너? 박싱캣이랑 잘 맞는 것 같아. 그치? 박싱캣 자주 박. 박싱캣.
저희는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아니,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이. 여기까지!
바이.
바이. 이래서 우리가 친구예요.
오.